해봐 노래해봐. 그래 또또또또또 나와 함께. 좋아.
참새
땡땡 오리 빼빼 언제나 우리는 티비 유치원 파니파니.
파니 친구들 모두 모두 모였나요?
네!
좋아요. 모두 모두 모였으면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빛깔 무지개 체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야, 야, 야! 빨리 빨리 걸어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쭈! 주먹 쥐고 뻗어보자. 야, 야! 노래하며 날아보자. 폴짝 폴짝 쳐! 소생자를 만들자. 쭉, 쭉! 파! 파도처럼 헤엄치자. 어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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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후. 남자 여자 춤을 추자. 랄랄라 랄랄라. 보라 보라 우리는 파니파니 친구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태요. 야야 야야야. 별님처럼 반짝반짝
나무처럼 쭉쭉쭉쭉 커가는 모습 지켜봐줘요. 귀여워 귀여워 친구들 귀여워.
우리들의 귀여워 귀여워. 와, 우리 버스 타자. 어, 가자.
아, 나, 나, 나 유, 유치원 안 갈래.
아, 왜?
아, 가기 싫어.
어? 뭐야, 빨리 오래.
아, 싫어. 나 안 갈래. 안 가, 안 가, 안 가.
알았어. 난 유치원 간다.
어, 가, 빨리.
같이 가요.
어? 어? 유치원 버스 갔다. <laughs>
해바바는 아파서 유치원에 안 갔을 거야. 배가 아플까? 감기에 걸렸나? 아님 꾀병? 아플 땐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아야지. 해바바는 아파서 유치원에 안 갔을 거야. 아, 해바바, 나야, 샤랑이야.
어? <laughs> 사랑. <laughs>
어, 해바바, 너 오늘 아파서 유치원에 안 간 거니?
예? 에? 아, 네, 네. 조금 아픈 것 같아요. 배도 아프고요. 머리도 아프고, 어, 그래서 안 갔어요.
그래? 어디 보자.
어,
어? <laughs> 자, 어, 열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같이 병원에 가자.
에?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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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그, 그, 괜찮아요. 어,
그래? 아니, 땀도 많이 흘리는데?
에?
많이 아프니?
아, 그,
아, 그러면 우리 죽 먹을까?
에?
아니면 약 먹을까?
에?
아니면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대 맞으면 금방 나아서 유치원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아, 아니, 저, 저, 저 안 가요. 저, 저, 저기요, 제, 제 병은요, 병원에서 고칠 수 있는 병이 아니래요.
어?
저기요, 아, 안녕히 가세요, 사랑.
어? 그, 그, 그래. 아, 그래. 알아, 알았어. 알았어. 해봐봐.
어서 가세요.
어, 알았어.
유치원 밥 맛없어 유치원에 안 갔을 거야. 홍당무 먹어라, 시금치 먹어라, 콩도 먹어. 어릴 땐 나도 맛없는 건 못 참았지. 유치원 밥 맛없으면 유치원에 가기 싫지.
음.
어? 해봐봐! 해봐봐, 나와봐!
어, 어, 어? 어, 이게 뭐야? 으아, 간식이네. 우와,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laughs> 아, 맛있겠다.
해봐봐. 난 다 안다. 응.
에? 뭐려?
<laughs> 유치원에서 나오는 밥이 맛없어서 유치원에 안 간 거잖아. 시금치, 홍당무, 콩 같은 맛없는 것도 억지로 먹어야 하고 또 남기면 선생님한테 혼나고. 에휴, 다 이해해, 다 이해해. 응.
전 홍당무, 시금치, 콩 다 좋아해요. 우리 유치원 밥이랑 간식 얼마나 맛있는데요. <laughs> 아, 맛있는 빵, 아, 맛있겠다.
그래? 아니라고? <laughs> 그렇다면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해바바가 왜 유치원에 안 갔을까요? 왜? 무슨 이유로 유치원에 안 갔을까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laughs> 해봐봐. 유치원에서 나오는 간식의 양이 적어서 그래서 유치원에 안 간 거지?
<laughs> 우리 유치원은요, 제가 달라는 대로 많이 줘요.
그래?
<laughs>
다 틀렸네, 다 틀렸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음, <laughs> 유치원 갔다 왔니?
어, 아니요. 오늘 저 유치원 가기 싫어서 안 갔어요. <laughs> 네.
어머나, 그랬니? 하긴 유치원 가는 게 좀 귀찮긴 하지, 그치?
어, 어, 예, 어,
나도 옛날에 어렸을 때 가기 싫어서 핑계를 얼마나 많이 댔는데.
어? 어떤 핑계를 대셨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말이야. 예.
깔깔아, 유치원 가야지. 벌써 일주일째야. 왜 안 가는데?
유치원은 너무 유치해요. 더 배울 게 없어요.
에? 뭐라고? 어, 그럼 너 삼 더하기 이는 뭐지?
어, 삼 더하기 이는 사.
어? 아, 맙소사. 깔깔아, 빨리 유치원 가자.
응, 저, 잠깐만요. 진짜 이유가 생각났어요. 우리 유치원에요.
응?
어, 아주 큰 쥐가 있거든요. 근데요, 어, 그 쥐가 제 짝이에요.
에? 그런 말이 어딨어?
진짜예요. 그 짝이 날 자꾸 물어뜯는단 말이에요.
음, 그럼 진짠지 아닌지 엄마가 확인해봐야겠다.
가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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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자. 응, 응, 응. 가자, 가자.
깔깔아, 깔깔아, 너 어디에 울며 가니?
가기 싫은 유치원에 엄마한테 끌려간다.
산이 높아 못 가느냐, 물이 깊어 못 가느냐.
배가 아파 못 가겠소. 배가 아파 못 간다오.
배 아프면.